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어떤 점이 가장 고민되세요?
아, 제가요, 저 신반포 자이에 사는데요.
네. 네.
이거를 팔고 수익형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계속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되나, 그래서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신반포 자이에 거주하고 계신데 팔고 어디로 가신다고 말씀하셨죠?
아니, 어디로 가야 되나 하고, 수익형으로,
아, 매도를 딱히 고민하고 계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이제 뭐, 나이도 있고 그래서 수익형으로 좀, 어, 가야 되느냐.
네. 아, 수익형으로 좀 관심을 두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얼마나 거주하셨어요, 여기에는?
한 이십 년이요?
이십 년 정도 거주를 하셨고 평수는요?
삼십오 평이에요.
알겠습니다. 삼십오 평 신반포 자이를 좀 오랜 기간 거주를 하셨는데 이제는 수익형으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고민되시는 것 같고 전망에 따라서 괜찮다면 보유도 좀 고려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해결해 주시죠.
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죄송하지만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주, 나이 많은데요.
음, 한, 뭐, 앞자리가 육인가요?
<laughs> 아니, 뭐, 아, 아, 칠자 달았어요?
칠자 달았어요?
네.
어, 네, 일단은 답변 드릴게요. 답변 드릴게요. 어, 지금은 어느 부동산을 가더라도요, 어머님, 별 실익이 없어요.
네.
별 실익이 없어요. 어, 저는 일단 답변 드린다면 보유하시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보유, 보유.
아, 보유를 해라고요?
네. 어, 제가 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저번 주에 이어서, 저번에 이어서, 저번에 우리 개포 일 단지 어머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네, 네. 네. 네.
어머님과 똑같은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 당시에 제가 엄청나게 뭐라고 했거든요.
네.
어, 근데 오늘도 물론 어머님한테 조금 제가 쓴소리를 좀 하, 할게요.
아, 그래요?
죄송하지만.
네.
어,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어머님도 중요하지만 시청자님한테도 드리는 얘기입니다.
네.
어, 이 아파트가 좋아요, 저 아파트가 좋아요, 여기 무슨 개발이 있어요. 그런 얘기는 누구나 해요, 어머님. 그런 얘기 들으려고 여기 전화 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얘기는 그 누구도 할 수 있다고요.
네.
근데 저는 어머님한테요, 한 번 더 확신을 좀 더 심어드리고 싶어요. 심어드리고 싶어요.
아, 그래요?
아직 어머님, 칠십 대가 노인입니까? 지금 어머님 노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지금 백 세 인생입니다. 그죠? 아직까지 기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어머님.
네네.
한 번의 시세 차익을 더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많이 남아있다고요.
네. 아, 그래요?
조금만 더 기다리고 계세요, 어머님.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보유 의견을 얘기를 드린 겁니다. 조금 더 가지고 가시고요.
네.
자, 이제부터 제가 부동산에 대한 재정정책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게끔, 확신을 좀 심어드리게끔 어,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자, 반포 일대가요.
네.
이천일 년도 때요.
네.
이천일 년도 때 이 당시 이억대였어요.
네, 맞아요.
삼십 평대.
네.
이천오 년, 이천칠 년도 때 지금처럼 완전히 고점이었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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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여정부 때. 이때 가격이요, 뭐 한 십사억대까지 갔을 겁니다.
예.
우리 아파트 한양 아파트였죠, 옛날에. 여기도 마찬가지였고 그 인근에 다 거의 십사억, 십오억대까지 갔어요.
네. 네, 네.
상승기가요.
네.
어, 이때 이천일 년도 때 디제이 정권에서부터 시작되고요. 어, 참여정부 때까지 왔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천십삼 년도에요.
네.
가격이 뭐 한 구억대 정도로 빠졌어요. 이때 하락장이 찾아왔어요.
아, 그래요?
네. 이천십이, 십삼 년도 잘 기억하세요. 하우스푸어가 유행했던 시기였어요.
네.
자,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때요. 이때 박근혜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요.
네.
금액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네.
이때 한 십이억대로 올라가요.
아, 예. 네.
이때부터 상승기 또 초반이 시작됩니다. 음, 상승기 초반.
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지금 얼마 합니까? 이십팔억 하죠.
네.
네, 뭐 한 요 정도까지 가요. 이 상승기가 지금까지 계속 유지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어머님한테 부동산에 대해서 확신을 심어드릴게요. 아, 지금 팔아도 될지, 아, 지금 팔면 안 되는 건지에 대해서 어머님은 지금 부동산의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전화 주신 거예요.
네, 네.
흐름을 이해해야지만 내가 적절한 시점에 따라서 매수하고 매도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 얘기를 지금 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자, 지금처럼 대외 리스크가 한번 터지면요, 경기가 어려워집니다.
네.
그러면 반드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는요, 각 나라들이 쓰는 재정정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네.
어, 이 재정정책을 어떤 걸 쓰냐면요, 통화량을 늘리고요, 금리를 내리면 부양이 돼요.
네.
양적 완화도 마찬가지, 통화량을 늘리면서 금리를 내리는 정책이 양적 완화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네, 네.
그렇기 위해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이런 정책들을 써요.
네.
반대로 경기가 과열되면요, 인플레이션이 되기 때문에 실물의 자산의 가격이 올라가요.
네, 네.
그러면 정부 입장에서 가만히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그럼 쓰는 재정정책이 뭐예요?
네.
반대로 통화량을 줄이면서 금리를 올리면 바로 잡혀요.
네.
근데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요, 어, 우리나라의 칠십칠 퍼센트 정도가요, 부동산에 자금이 묶여 있습니다.
네. 아.
모든 우리나라의 자산의 칠십 퍼센트대 이상이요, 부동산에 다 묶여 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이 그럼 결국엔 뭐예요? 안전자산이라는 거예요. 그죠?
네, 네.
안전자산으로 지칭돼요. 근데 이렇게 하락기나 부동산이 침체가 되면 이 안전자산이 침체가 돼버리잖아요.
네.
그죠?
네.
위험에 도사려요. 위험에.
네.
부동산이 침체가 되면 어떤 정책을 쓰나요? 앞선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이 침체가 되면 내수가 침체가 되고 소비가 위축되고 신용이 경색돼요.
네.
그러면 돈을 쓰고 싶어도 못 씁니다. 그러면 저물가에 디플레이션으로 가버려요.
예.
그러면 각 나라들이 쓰는 정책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어떤 정책을 쓰냐면 마찬가지 통화량을 늘리면서 금리를 내리고 그리고 규제가 있던 이 규제 정책을 다 완화해 줍니다.
네. 네.
이런 부양책을 반드시 써요. 반드시. 이해가 되십니까?
네, 네.
어. 자, 그러면 지금처럼 엄청나게 이렇게 화폐를 찍어서 풀려있는 이 유동성들이요.
네.
토지 보상금만 하더라도 역대 최고치예요. 사십오조 원이 풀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재난지원금 여러 가지의 추경 예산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돈을 계속 찍어대고 있다고요.
네. 네.
이렇게 풀려있는 유동성들이 그럼 지금 들어올 수 있나요? 지금 들어오긴 어려워요.
못 들으, 네.
왜요? 규제책이 있기 때문에 대출이 너무나도 잘 잡혀 있어요. 엘티브이 디티아이 때문에 못 들어와요.
네.
근데 완화해주는 이 부양책을 쓰는 순간 폭발적으로 풀려있던 유동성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면 이 완화 쓰는 완화 정책에 쓰는 이 시기 때 폭발적으로 상승이 이뤄져요. 이천십이, 십삼 년도 엠비 정권에서 굉장히 경제가 어려웠습니다.
예, 예.
이런 고금리였어요. 오 퍼센트대 고금리였단 말이에요. 그걸 금리를 내리면서 통화량을 늘리면서 어떻게 해요?
네, 네.
완화책을 쓴다고요. 반드시 어느, 어느 정권이 오더라도. 완화책을 쓰는 순간 십이억대에서 이십팔억대까지 폭발적으로 힘으로 올라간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자, 이천일 년도 때 우리 이억이었어요.
네.
이십 년이 지난 이후에 지금 이십팔억이 됐습니다. 약 한 천사백 퍼센트가 올라갔다고요, 집값이.
네. 네.
이래도 부동산에 대한 불패 신화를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겠습니까? 못 믿겠습니까? 자, 통화량의 지표가 있는데 그게 엠투라고 하는데요.
아, 네, 네.
이천일 년도 때 팔백조가 풀렸어요. 화폐가. 근데 지금 이천이십 년도 삼천조가 풀렸습니다.
예.
약 삼백 퍼센트 이상이 풀렸다는 얘기예요. 이천일 년도 때 천 원의 가치가요, 지금 이백십 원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맞아요.
그만큼 화폐가 엄청나게 찍혀있기 때문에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고 있고요.
인플레가 많이. 네. 네.
실물의 자산의 가치는 계속 늘어났다고요.
올라가고.
이해되십니까?
네.
그렇다면 이제 지금까지 상승기였다면 우리는 여기 있는 겁니다. 상승기였다면 앞으로 어떤, 어떤 시장이 와요? 하락기가 온다고. 이 시기 때 팔면 어떻게 돼요? 손실 봐요, 안 봐요? 손실 본다고요. 그러면 결국에 다음 상승기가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 그러면 이 이십팔억이 다음 상승기도 똑같이 이십팔억이겠습니까?
아, 그래요?
아니라고요.
그 얼마나 더 오르겠어요?
제가 보기엔, 제가 보기엔 사십억에서 사십오억까지는 충분히 갑니다.
아, 그래요?
이해되십니까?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십시오.